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일 인치 네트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해드리기 전에 이거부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기준 네 종목들이 물려있다. 그리고 이 물린 종목들 탈출뿐만 아니라 좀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무료로 제 관점 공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인치 네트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재 기준 일 인치 네트워크 아, 차트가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꼬리가 긴 음봉이 나왔다. 그리고 거래량을 동반한 조정이 들어오고 있다. 자, 이러면 진짜 물량을 털어낸 건데, 어, 특히 어, 해당 기사를 보면 좀 아실 수 있는 내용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자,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내용에서 셀시우스 칠백오십억 상당의 알트코인 거래소로 전송. 자, 파산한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인 셀시우스가 암호화폐 거래소 팔콘X에서 약 칠백오십이억 원의 알트코인들을 전송을 했다. 자, 전송할 목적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 환전할 목적으로 보냈다. 무슨 말이냐? 팔 거다. 자, 근데 암호화폐 지갑에서 폴리곤, 체인링크, 뭐 신세틱스, 아베 등 여러 토큰들이 팔콘X로 입금됐다라는 내용이 좀 나와 있는데, 아, 여기에 나오지 않은 내용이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돼 있죠? 일 인치 네트워크. 자, 이 내용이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현재 알트코인들을 팔고 있는데 그 코인 중 하나가 일 인치 네트워크다 라고 생각을 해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에서도 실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나 한번 고래들은 절대 저가에서 팔지 않습니다. 끌어올린 뒤에 물량을 뱉어내고 있다. 자, 그러면 조정 이후에 양봉 하나 주고 또 뱉어낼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다. 자, 오늘 기준 금액 거래량만 약 삼천억 정도 된다. 아, 일 인치 네트워크, 아, 앞으로 이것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현재 기준 망치형 음봉 나왔다. 그것도 주봉 기준으로 나왔다. 거래량 보게 되면 주봉 기준으로 현재 거래량을 동반한 조정이 들어왔다. 앞으로 우하향 한동안 해도 이상하지 않다. 아, 매번 올라간다라고만 말씀도 드렸는데 넷, 일 인치 네트워크 현재 기준 차트 굉장히 좋지 못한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좀 지지를 해줘야 되는 가격대가 있다. 현재 상승의 시작점 약 삼백, 자, 삼백구십육 원. 해당 지지선은 필히 지켜야 된다. 자, 현재 음봉이 나와줬고 뭐 양봉 하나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음봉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조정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상승의 시작점만 깨지 않고 해당 자리에서 이렇게 좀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양봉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다시 한번 우상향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기준으로는 자, 사백팔십 원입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내일 양봉을 준다 하더라도 어, 한 번 더 우하향할 가능성이 높다. 만약에 해당 가격을 이겨내는 봉이 나온다. 자, 일 인치가 만약에 이런 물량들을 소화를 하려면 자, 이때는 거의 팔백 원대입니다. 가장 중요한 봉인 이전 고점, 즉 자, 종가 가격이죠. 오백십칠 원이 오히려 넘어야만, 자, 현재 기준 오백십칠 원이 넘어야만 투자가 가능하다. 왜? 그러면 음봉을 준다 하더라도 양봉 전환되면서 이전 고점을 넘는 봉이 나와주는 거기 때문에 다시 우상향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결국 오백십칠 원 넘지 못한다라고 하면 현재 기준부터 계속 우하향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인치 네트워크 좀 가지고 있으신 분들, 어, 좀 탈출 계획 짤 수 있게끔 좀 도움 드릴 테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가르쳐 드리고, 코인이라는 게 판다라고 해서 절대 못 사는 거 아닙니다. 자, 부동산이나 쉽게 말해서 땅이나 건물은 그 건물은 한 개죠. 그 땅도 한 개입니다. 자, 이걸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땅이나 건물을 팔았을 때는 이 사람이 다시 안 팔아주면 내가 사고 싶어도 못 산다. 하지만 코인은 다릅니다. 지금 현재 판다 하더라도 다시 살 수 있다. 충분히 지금 가격보다 더 저가의 매수가 가능하고, 흐름이 지금 우하향 차트로 바뀌었는데 굳이 당장 들고 있을 필요 없다. 나중에 저가 때 다시 담으면 된다. 이 저가 때 잡을 자신이 없는 분들 차라리 아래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